전재수 장관의 반응을 보면은 전면 부인이거든요. 근데 저는 만약 이게 백 퍼센트 허위이고 지금 뭐 본인에 대한 또 정치 공작이고 이러면 사실은 이거 무고로 고소할 수 있는 건데 무고로 고소한다는 얘기는 없어요. 어, 근데 지금 보시면은 구체적인 방법, 그 구체적인 수량 이런 게 지금 다 특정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혐의고 일, 일부 그 윤영호 본부장이 일방적인 진술이기 때문에 뭐 전재수 장관이 받았다라고 우리가 볼 수는 없죠. 하지만 그 진술의 일관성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어, 보면은 뭐 시계를 딱 박스에 넣어가지고 두 개를 전달했다라는 게 나오고 있고, 전달할 때 금품도, 어, 그 돈도 사천만 원도 전달을 했다.
음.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액수라든가 혹은 그 시계가 담겨져 있는 박스라든가 뭐 날짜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구체적인, 지금까지는 윤영호 본부장의 기억인데 이 기억을 넘어서서 통일교 캐비닛에 있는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줬다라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것에 대해서 신빙성이, 어, 여기가 이제 가미가 되는 순간 전재수 장관이 입을 정치적인 타격, 물론 재판을 가봐야 알겠죠.
음.
하지만 어쨌든 의혹만으로도, 어, 지금 뭐 통일교 지금 권성동 의원도 지금 의혹만으로 지금 가 계신 거잖아요. 물론 재판이 끝나지 않았지만 벌써 구속이 됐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골프장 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걸로. 저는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받고 있는 수사만큼 국-, 민주당 의원들이라든가 장관들도 똑같이 똑같은 기준에서 수사를 받을 필요가 있다. 뭐 억울하면 수사에서 밝혀지겠죠.
네.